여기 한 사내가 검은 개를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 로트바일러 클럽의 2019년 분데스전 최종전인 직어를 뽑는 자리인데요. 모두들 열심히 하는 가운데 흰 바지를 입은 사내 굉장히 여유롭게 핸들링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 심사위원이 과연 누구에게 영예의 직어를 줄까요? 바로 로트바일러 보츠와 handler 최용 소장에게 돌아갔습니다.
끝까지 이 효율적이고 그 몸의 구성에 있어서 약점이 없는 모습을 보였고,
6개월 후 한국 로트바일러 클럽 클럽전 직어 결정전에 또 흰 바지에 그 최용 소장과 로트바일러 보츠가 서 있는데요.
그 정도밖에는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심사위원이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둘 다 약간의 단점이 있어요. 약간의 마이너스. 이쪽 저는 눈이 아몬드형이 아니에요.
한국 로트바일러 클럽의 김경태 심사위원의 말씀이 길어지는 것을 보니 직어 결정에 고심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몬드형의 눈이어야 되는데 눈이 좀 둥글고 커요. 그게 미세한 마이너스. 예. 그 정도. 그리고 이쪽은 얼굴에 약간 주름이 있는 거, 목살이 좀 있는 거. 근데 특히 눈이 많이
하지만 이번에도 로트바일러 보츠와 handler 최용 소장은 직어를 차지했습니다.
그 정도인데 마지막 한 바퀴에서 얘가 좀 더 잘.
이로써 2019년 분데스전과 클럽전 모두 직어를 하였습니다.
화이팅! 들어가!
부산애견대학이라는 애견훈련소를 운영하고 있는 최용 소장은 2002년부터 반려견 훈련을 시작하여 2009년에 부산애견대학이라는 애견훈련소를 시작하였습니다.
2013년부터 17년까지 한국인명구조견 부산팀장을 역임하였으며 2014년 AKRK 블랙캔 우승, 2015년 단조 우승, 2015년 오베론 우승, 2019년 보츠 우승으로 그의 실력이 노력은 결국 배신하지 않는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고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애견훈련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최용 소장. 반려견 훈련 이외에도 다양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할리데이빈슨 동호회 활동, 오프로드 활동, 개새마을이라는 홍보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로트바일러와 반려견 문화 발전을 위한 많은 역할을 해주리라 믿습니다. 최용 소장님, 그렇게 해주실 거죠?